이게 라를 좀 찍고. 자, 그래서 가설이 이해가 안 되면은 뭐가 될 수 있다? finding, 아니 다시 가설이 뭐가 되면은 검증이 되면은 뭐가 된다? finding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어. 그리고 아까도 했었지만 여기에 서론에 뭐가 들어간다? finding에 대한 약간 모락모락 낌새를 내준다 그랬고 결론에서는 자기가 봤던 finding이 뭔지를 저 이제 제시를 한다 그랬고. 자, 그럼 일 번이 이론 소개, 이 번이 선행 연구, 선행 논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하고 삼 번이 이제 가설을 제시한다라면 사 번, 오 번은 뭘 할까요, 주희 씨?
검증하는.
그렇죠. 검증을 하겠죠. 검증은 근데 오 번이에요. 사 번은 뭘까요? 사 번.
사 번은 데이터 나열?
아.
데이터.
그거는 검증의 과정 중에서 아마 일어날 것 같아요. 내가 답을 말씀드릴게요. 검증의 방법을 뭘로 할 건지를 제시를 할 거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럼 사람들이 논리적으로 그렇지, 가설을 세우고 이 가설을 아, 이런 식으로 검증을 하겠구나 라고 사람들이 끄떡끄떡 하지 않겠어요?
음.
이제 그럼 이제 자, 그럼 됐지? 스타트 하면서 이제 검증을 할 거라는 거죠. 아시겠죠? 검증을 하는 방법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주혜 씨? 그냥 편하게. 음. 음.
글쎄요.
음.
뭐가 있어요?
통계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어. 통계 수치들을 해보고 예를 들면 내가 알기 쉽게 아까 오전에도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 뭐 예를 들면은 심리학 논문이라고 쳐봅시다. 어, 남녀가 결혼을 해서 가장 격렬한 첫 부부싸움을 하는 거는 뭐 한 삼 년 후더라. 뭐 이런 가설을 세웠다 그래봐요. 뭐 기존의 논문들을 뭐 심리학자가 될 수도 있고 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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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생태학자가 될 수도 있고 뭐, 뭐 내지는 뭐 인류학자가 될 수 있겠지만 그래서 논문들을 막 봤더니 이 사람이 그런 가설을 세웠어요. 남녀가 처음으로 가장 격렬한 부부싸움을 하는 거는 뭐 결혼은 삼 년이다. 이렇게 가설을 세웠어요. 자, 그럼 그거 검증을 어떻게 할까요? 검증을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어, 어, 왔어, 손주?
가장 쉬운 방법이요?
어, 이 시간 지켜, 이씨. 어, 문 닫아라. 어, 우리 회의 좀 하게. 아니야, 요문, 요문. 회의실 문.
아, 요문이요?
어, 그리고 내가 그 사업계에서 뭐 고치라고 한 거 보고, 보고, 어, 어, 그래.
네. 네네네네. 네, 그거 하고 있겠습니다.
야, 저기 손주임. 아, 아니다. 좀 이따 얘기할게. 내가 개인적으로 할 얘기가 있어서. 어. 자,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설문조사를 돌려보면은 제일 좋겠죠. 뭐, 뭐 서울과 대전과 뭐 부산에 사는 남녀 천쌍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했더니 여러분들 설문조사하면 이렇게 통계 수치는 늘 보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그러면 뭐 오차범위 뭐 안에서 어, 이 가설이 맞더라. 이렇게 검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검증을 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 수 있느냐? 통계조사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통계조사라는 건 기존에 나와 있는 통계를 가지고 하는 조사라는 의미가 될 것이고, 설문조사, 뭐 우리가 이 논문을 쓰면서 설문지를 가지고 조사할 수도 있고, 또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당시. 어.
음. 음. 이과 같으면은 뭐가 가능할까요? 뭐 황우석 박사 옛날에 있었지만 이과 같으면 실험해보면 되겠죠.
실험도.
그럼 실험해보면은 실험 데이터를 보면은 가설하고 맞아 떨어지는지를 보면 되니까. 그리고 네 번째는 문헌조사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뭐 기존의 문헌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를 수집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봤더니 이 가설이 맞더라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실험을 한다 안 한다? 안 하겠죠. 이건 문과 논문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렇다면은 우리는 주로 뭘 할 거느냐? 통계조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걸 가지고 설문지를 돌린 그 설문지를 분석해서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다면은 논문이라는 것의 기본적인 흐름은 finding, finding이 여기서는 낌새만 좀 내고 여기는 이제 finding을 정리해주고 그리고 본문에 들어가면은 기본 이론과 개념을 소개해주고 선행 연구를 소개해주고 어, 그 다음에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에 따라서 검증 방법을 어떻게 할 건지를 제시하고 실제로 검증을 해서 결론을 내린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검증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을 그 하나 적어 보실래요? 하나 연구 설계, 어, 연구 설계. 그냥 연구 설계는 말만 적으세요. 어. 그 검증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바로 연구 설계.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우리 저, 저 누구냐 성희 씨는 논문은 안 써봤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저 학교 때 공부하면서 논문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큰 그림 그려놓은 게 있잖아요. 이렇게 막 뭐 화살표가 이렇게 돼서 막 이런 것들이 그게 이제 바로 연구 설계가 되겠죠.
음.
이 논문을 쓸 때 전체적으로 이런 틀 내지는 그림 하에서. 자, 그러면 됐으니까 여기 그거 한번 보세요. 이, 이걸 보세요. 행정. 그러니까 제목은 행정학인데 모든 사회과학에 다 해당하는 얘기예요. 거기 보면 일 번 제목이 뭘로 돼 있나요? 큰 일 번 제목. 아, 큰 영 번 제목.
논문에서 말한 틀이란 뭐?
음, 틀이란 무엇인가? 뭘까요? 성희 씨. 논문에서 말하는 틀이란 뭘까요?
어, 여기, 어,
음. 그러니까 논문 틀이 있어야 된다고 모든 대학 교수들은 얘기하거든요. 그게 아까 말한 뭐다?
음, 중,
연구 설계에 해당한다는 거죠. 연구 설계에. 어, 오케이. 자, 저기 주혜 씨, 그, 그 큰 일 번은 뭐죠? 큰 일 번은?
행정학 논문에서 틀이란 무엇인가?
음, 틀은 무엇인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부분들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됐어요. 뭐 내가 거의 설명드렸으니까 요것만 점검합시다. 성희 씨, 가설이 없는 논문도 있을까요? 뭐 다시 finding이 없는 논문도 있을까요?
그건 없을 것 같아요.
없겠죠. 주혜 씨, finding이 내 finding이 알고 봤더니 다른 사람 이전에 나보다도 finding이 있었던 사람이 있었더라. 그럼 그걸 뭐라 그런다? 표절이죠. 그게 바로 표절이 되는 거예요.
음,
물론 이 사람이 모르고 그랬다? 그랬다라면 그거는 그걸 지도한 교수가 무식해서 그랬거나 그렇게 되겠죠. 어, 그러니까 만약에 똑같더라? 그게 바로 표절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내가 말한 대로 어, 가설, 어, 가설이 없는 논문도 있을 수 있을까요, 주혜 씨?
네, 있을 수 있어요.
왜요? 왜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편하게 얘기해봐요.
제가 제가 쓴 논문 같은 경우에는 있던 과, 가설을 세우고 그걸 검증한다기보다는 그냥 어떤 주제에 대한 궁금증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어서 심화적인 개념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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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어, 뭐, 뭐 내가 잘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논문의 로직은 지금 거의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어, 지금서부터는 내가 지금 주혜 씨 얘기를 좀 들어보고, 주혜 씨가 썼던 논문에 대한 어떤 흐름을 들어보고, 아, 주혜 씨 근데 그 논문도 결국에는 이 흐름에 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얘기를 이끌고 나가보고 싶으니까, 본인이 대략은 아까 미국 저기 미국 근대사 가지고 쓰셨다 그랬나?
네, 그 흑인 노예 관련
어, 뭐 대략 어떤 로직을 가지고 이렇게 했는지 너무 길게 얘기하지 말고 그냥 뭐 예, 그냥 뭐 대략만 얘기를 해볼까요?
그 오래된 <laughs>
대략만. 그냥. 어, 어,
그냥 뭐 흑인 보통 그냥 뭐 흑인 현대 흑인 그 노예 현 실상 같은 것들을 좀 파악 문헌을 통해서 좀 파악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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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어, 어, 아까 주혜 씨 얘기 중에 되게 난 좋았던 얘기가 그 어떤 표현을 썼었냐면은 그거 저, 저, 저 궁금한 게 있어서 썼다라고 그렇게 하셨거든요.
네.
어떤 게 궁금하던가요?
음, 보통 미국 역사 관련해서 공부를 하면은 흑인 노예에 대한 게 굉장히 간략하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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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뭐 미국의 뭐 대단한 대통령이라던가 정치가에 대한 내용을 국한적으로 배우기 때문에 흑인 노예의 실상에 대해서 정확히 파헤치는 그런 과목은 없어서 근데 뭔가 거기에 대해 어떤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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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많이 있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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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음, 음, 음. 어, 그 미안한데 어떤 궁금증? 예를 들면 어. 거기가 포인트일 것 같아.
그냥 정확히 어떻게 대우를 받았고 국적은 어땠고.
어떻게 대우를 받았고. 자, 봐봐요. 그럼 딱 여기서 잘라볼까? 어떤 가설을 세울까요? 어. 뭐 예를 들면 그들의 대우는 형편없었을 것이다.
음,
아니면 반대로 그들의 대우는 형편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가설을 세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궁금했으니까. 어. 그리고 그 가설을 세울 수 있었던 건 꼭 선행 연구를 많이 안 읽어보더라도 우리가 자연 논리적으로 어, 그때 사람들이 대충 이렇게 살았을 거고 이러니까 그들의 대우는 물론 이제 가설이 이렇게 짧진 않겠죠. 학문적으로 접근했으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약간 심도 있는 가설을 세웠겠죠. 그러나 골자만 놓고 본다라면은 그들의 대우는 형편이 있었을 것이다. 형편 없었을 것이다. 둘 중에 하나의 가설을 세웠겠죠. 근데 이제 주혜 씨는 그때부터 열라 이제 막 문헌을 막 찾아봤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랬더니 아 이렇더라라는 걸 발견했죠.
네.
그럼 그게 뭐 한 거예요? 가설을 뭐 한 거예요?
그럼
검증한 거잖아요. 무슨 방법으로?
문헌
문헌 조사를 통해서. 어. 그러니까 거듭 얘기하지만 가설이 없는 논문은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요. 다만 주혜 씨 말도 하나도 안 틀린 게 가설이라는 단어를 안 쓴 논문은 있다 없다? 엄청 많이 있을 수 있죠. 왜? 논문의 분량이라든지 논문의 깊이라든지 뭐 그, 그걸 지도해주는 교수님의 스타일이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뭐 굳이 뭐 가설이라는 표현을 쓰느냐. 특히 학사 논문 정도에서는 아무래도 뭐 이렇게 가설을 세우면 이런 거 되게 거창하게 들리니까 그냥 이렇게 심플심플하게 하자 이렇게 수 있다.
이해되셨죠? 지금 얘기가?
네.
어. 그러면 자, 이제 우리, 우리 이거를 한번 볼게요. 이제 얘기가 거의 끝나갑니다. 우리 하는 게 뭐라 그랬죠? 성희 씨. 두 가지 방향성이 뭐라 그랬죠? 우리 일의 두 가지 방향성은?
원자력 기술 그 분류 체계랑 그
어, 어, 어. 그러니까 분류 체계를 뭐 한다?
분류 체계를
를, 자, 논문은 늘 검증이라 그랬어요. 분류 체계를 뭐 한다? 그렇죠. 일단 재정립할 거예요. 이 사람들은 십사 년에 일을 했던 사람들이고 우리는 십사 년에 만들었던 분류 체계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를 재정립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거기는 조금 단순 무식한 유치한 방법이지만 설문조사 방식으로 하려고 그래요. 어.
음.
근데 이제 나는 두 분 중에, 일단 두 분 중에 누가 분류 체계를 하기로 했죠? 저, 어, 그렇죠.
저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쪽은 기술 격차를 하기로 했고. 그래서 나는 일단은 우리의 검증의 방법은 내가 왜 무식이라는 표현을 쓰냐면은 좀 그래. 뭐 더 멋있게 하고 싶은데. 어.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설문조사를 할 거거든요. 근데 설문조사를 하기 전에 기본 이론하고 선행 연구를 좀 더 찾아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원자력 쪽은 이러이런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분류 체계를 세웠는데 뭐 봤더니 인터넷 관광 정보 같은 데는 뭐, 뭐 이러이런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세우더라.
음,
저런저런 기준을 가지고 세우더라. 뭐 그다음에 기업 정보 시스템에서는 저런저런 정보를 가지고, 아, 저런저런 기준을 가지고 세우더라. 이런 걸 해놓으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더 고급지고 더 뭔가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논문을 끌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두 분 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저기 주혜 씨한테 물어볼게요. 만약에 이제 주혜 씨가 나하고의 분류 체계를 이렇게 선행 논문들을 많이 뽑아주고 그거를 하는 작업을 한다고 해보세요. 주혜 씨가. 그랬을 때 나한테는 어떤 모습으로 주면은 도움이 될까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모습이요?
응. 어떤 아웃풋으로 주면은 나한테 도움이 될까요? 음.
글쎄요. <laughs>
<laughs>